물리면은 뭐 죽는 사람도 있다 그러고.
물리면 안 되고 조심해야 된다고 그런 건 안 돼. 걱정은 되긴 되거든요.
모두가 걱정하는 그것은 다름 아닌 2mm짜리 진드기.
아,
지난 12일 건강했던 40대 여성이 SFTS 양성 판정을 받고 숨졌는데요.
제주도 내 5명 발생했고요. 그중에 1명이 저희 이제 사망을 했어요. 심층 역학조사는 저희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진드기에 의해 SFTS에 걸린 것으로 보입니다.
SFTS는 이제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증후군이라고 하고 있고요. 진드기로 인해서 매개가 되고 사람이나 동물에 붙어서 흡혈을 하고요. 진드기에 감염돼 있었던 SFTS 바이러스가 우리 몸으로 전달이 되고 이제 발병을 하게 되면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심각한 경우에 사망할 수도 있는 그런 질병입니다.
SFTS 바이러스를 보유한 참진드기가 사람 몸에 붙어 흡혈하는 과정에서 감염이 되는 건데요. SFTS 바이러스는 중국에서 온 철새에 의해 유입된 것으로 알려져 있죠.
SFTS의 잠복기는 보통 1주에서 한 3주 정도까지 얘기를 합니다. 초기에는 이제 열이 나기 시작을 하고, 그리고 이제 온몸의 전신의 근육통이라든지 피로감을 좀 많이 호소하시고요. 그 이후에 증상이 이제 진행돼서 이제 나빠지기 시작을 하면 뭐 호흡곤란이라든지 간 수치가 막 올라간다든지 또는 의식을 잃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급격히 진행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지난 3년간 총 608명이 감염됐고 그중 103명이 사망해 치명률은 무려 16.9%에 달합니다.
상당하네요.
살인 바이러스라 불리는 SFTS, 참진드기에 의해서만 감염되는 것일까?
일반적으로는 진드기를 통해서 감염이 되는데 SFTS 환자나 SFTS 바이러스에 감염된 동물의 혈액이나 체액에 직간접적으로 노출되는 경우에도 감염이 될 수 있습니다.
4월에서 11월까지 활동하는 참진드기, 쉽게 볼 수 있는 걸까요? 풀숲에서 흰 천을 휘둘러 봤는데 이렇게 단 몇 번 만에 진드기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상당하네요.
그런데 이게 전부 참진드기인 걸까요?
깃발 채집법을 통해 이제 사람 눈으로 확인되는 진드기는 주로 참진드기 종류입니다.
네.
SFTS를 보유한 참진드기에 물릴 경우 목숨이 위험할 수도 있는 상황. 혹시 진드기에 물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카드 같은 경우로 살짝 드러내듯이 조심스럽게 떼내도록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특히 야외 활동했고 2, 3주 내에 열이 난다든지 뭐 전신 근육통 발생한다든지 이런 증상 또 발진 같은 게 나타난다 그러면 쯔쯔가무시나 SFTS 생각해서 병원에서 진료를 받으시면 됩니다.
참진드기를 피하려면 야외 활동할 땐 반드시 긴 옷을 입고 잔디밭 위에 앉을 땐 돗자리가 필수입니다.
네.
그리고 벌레 기피제를 수시로 뿌려주는 게 좋은데요. 치료제도 없는 SFTS를 예방하려면 긴 옷, 돗자리, 벌레 기피제 잊지 마세요.